안녕하세요. 빌라를 연구하는 사람들의 신혼집 마련 유인태 멘토입니다. 오늘은 우리 회원님들이 집을 사셨죠. 그러면 사시고 난 다음에 집의 소유권이 안전하게 넘어왔는지 이걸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전문가들이 살펴보지 않는다면 어딘가 좀 찜찜하거나 불안하겠죠. 오늘은 집을 구입하고 난 후에 소유권 이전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을 구입을 하고 나시면 잔금을 치고 나면은 인터넷상으로 보통 4일에서 5일 정도면 소유권 이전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법적으로 잔금을 치고 7일 이내이면 소유권 이전이 될 것이고요. 그렇게 돼서 나중에 집으로 이제 등기 우편이 날라오게 되는데 그 안에는 등기부 등본, 법무사가 서비스로 이제 하나 띄어서 보내주는 거죠. 등기부 등본하고 취득세, 등록세, 영수증과 그리고 등기 필증이라고 하는 집문서가 들어올 것입니다. 그러면 이 서류를 잘 갖고 계셔야 되는데, 이 서류 중에서 이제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은 첫 번째 등기부 등본 상에 토지에 있었던 별도 등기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. 여기를 잘 찾아보셔서 별도 등기 말소가 돼 있는지, 그리고 그 난에 빨간 줄이 쳐 있는지 요거를 잘 살펴보셔야 되고, 그리고 등기부 등본상에 소유자 이름이 우리 회원님 앞으로, 구입하신 분 앞으로 되어 있는지 요것도 확인해 보시고, 그리고 대출 금액도 본인이 받은 대출 금액과 맞는지, 보통 대출 금액은 본인이 받은 금액의 110% 또는 130% 더 업이 돼 있을 것입니다. 요거는 은행에서 나중에 추후에 이자가 밀리는 것까지 대비해서 금액을 더 올려놔서 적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저희 빌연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소유권 이전을 하고 난 다음에는 집들이 방문을 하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집들이 방문을 해서 이런 소유권 이전이 제대로 잘 넘어왔는지 서류도 잘 살펴드리고, 그리고 향후에 있을 하자 보수에 대해서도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빌라를 연구하는 사람들과 만약에 빌라 투어를 하신다면 소유권 이전에 관한 내용도 살펴봐 드리고, 향후 있을 수 있는 하자 보수에 대한 내용도 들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은 소유권 이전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